할아버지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5단계로 나뉜다. 이 5단계는 우리 집 식구들이 오랜 세월 동안 할아버지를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 할아버지 화의 5단계는 다음과 같다. 극소노, 소노, 중노, 대노, 극대노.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. 예를 들면
어이가 없네. 아, 나 잠깐만. 씨발!
와, 개패크!
아니, 씨발.
와, 개패크!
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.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
영자 이게 맞아?
심어놓고.
몰라.
왜 얘 해파리 안 먹어?
아, 담배 마렵네. 아우, 진짜. 아우.
왜? 커서 안 되는 거야.
인생.
이럴 땐 약간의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애교와 함께 안마 같은 간단한 서비스나 약간의 먹을 것 정도면 풀리신다.
와, 진짜 맛있는 맛이에요. 진짜 이게 내 취향이야. 진짜 이게 미쳤어요. 나는 광동품 진짜 개맛있어.
소노와 소노의 경우는 아주 흔한 상황이고 그만큼 대처하기도 쉽다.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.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
너는 진짜 개 나쁜 새끼다. 너는 진짜 개 악질 쓰레기, 씨, 쓰레기, 이 재활용도 못할 이 나쁜 놈.
2단계부터 할아버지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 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.
버제이인직님 별풍선 486개 감사합니다. 힘내 우리가 클 때만 울어 키키키.
이렇게 5만원 정도의 용돈이나 선물을 드려야만 화가 풀리신다. 네 번째 단계 대노.
님 별풍선 하나마나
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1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다.
내가
님 이제 한기민직님
언제 미친.
이 대노 단계에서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
그만 유동 끌려, 씨발. 아니라고 말을 했는데 왜 자꾸 유동이 끌려서 왜 자꾸 쳐들어오고 지랄들이야, 이 개새끼들아.
님 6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그만 유동 끌려, 이 씨발.
님 별풍선 4 하나마나 카리에가 오늘 이야기 안 하면
이딴 유동 아니야, 싫어. 예, 너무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온천 여행이나 10만원 정도의 용돈은 돼야 간신히 풀리신다.
얘들아, 잠깐. 아니, 뭐야. 아니! 뭐야! 아니, 미친!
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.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.
생각한 거임.
당연하지. 미친놈들아. 니네들이 잘 부른 다음에 개새끼들아. 알고 보니까 씨발 음소거 되어 있더만.
나는 아직까지 할아버지가 극대노하신 모습을 구경한 적이 없다.
미친 거 아니야?
그날 저녁이었다. 말씀은 오히려 너무 차분했지만 얼굴은 평소 할아버지가 아니었다.
이번엔 매도야?
진짜 더러워. 다 큰 어른이 애교 보면서 뽀뽀나 해대니까 정말 기분 더러워. 쓰레기야. 방송은 씻고 보는 거야? 네가 채팅창에 뽀뽀할 때마다 쓰레기 냄새나. 이렇게 욕을 해도 애교하면 뽀뽀할 거지? 야, 자존심도 없는 이 찐따 새끼야. 생긴 건 썩은 걸레짝처럼 생겨서 치근덕대니까 존나 기분 더러운 거 알아?
극대노야.
좋아하지 말라고, 씨발. 왜 너희들이 애인도 없이 방에 처박혀서 내 방송만 보는지 알겠다. 쓰레기들. 한 번 더 애교할 때 뽀뽀하면 바퀴벌레처럼 밟아줄 거야. 뽀뽀하는 더러운 쓰레기 같은 새끼들.
우리의 대처 방법은 피난밖에 없었다.